사와디캅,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. 아. 치앙마이에서 삼 대 골프장입니다. 그린밸리는 하이랜드하고 알파인, 그린밸리 클럽하우스입니다. 바라보는 서밋 그린밸리 치앙마이 골프장입니다. 멋있죠? 이 앞이 시그니처 홀이라고 합니다. 프로샵 한번 가보겠습니다. 사와디캅. 용품들, 신발도 있고, 골프장이 좋아서 그런지 용품도 많습니다. 다른 데에 비해서. 근데 그렇게 썩 옷은 <laughs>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. <laughs> 어이. <laughs> 아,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. Nice meet you.
Nice to meet you too.
<laughs> 그린밸리 골프장 홀을 돌아보겠습니다. 깔끔하네요. 주차장부터 자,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죠? 오자마자 여기가 치앙마이 삼 대 골프장입니다. 하이랜드, 알파인, 그린밸리. 자, 오늘 날씨 좋습니다. 일기예보로는 흐리다 그랬는데 햇빛도 일찍 뜨고 한국의 가을 하늘처럼 하늘이 높습니다.
Signature มีอ่าหนุ่มโพงามป่า
어, 상당히 넓, 페어웨이가 아주 넓습니다. 일 번부터 파파이브로 나오네요. 아, very good. 널찍널찍합니다. 페어웨이 야이.
อ่า big.
어.
You right?
Light. <laughs> Very good. 그린밸리.
좋습니다. 페어웨이 관리 잘 돼 있고요. 치앙마이가 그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뭐 빠따야나 방콕으로 내려가면 장애물이 있어도 마음껏 때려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에. 비교적 홀들이 깁니다. 다른 로얄이나
Area one iron, green one iron.
아, 이렇게 쭉. <laughs> 야, 이 시그니처 홀 라이트. 아, 여기 조절 잘해서 올려야겠습니다. 야, 요 시그니처 홀 구 번 홀입니다. Good!